2015년 결성된 사단법인 시각장애인여성회 레인보우하모니 중창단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가곡, 가요, 클래식 등 다양한 곡 연습을 통해 아름다운 목소리를 나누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정기 연습과 외부 공연 및 발표회를 통해 장애 예술인으로서 역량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 장애인 인식 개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올해는 온라인 공연으로 대신하게 되었지만 어려운 연습 환경에서 더 많은 대중과 소통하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들려주고자 중창단원과 강사님의 노력과 열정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았습니다. 공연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바라며 레인보우하모니 중창단은 더욱 발전하여 하나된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밤을 어이 세워 보낼까. 어이 세워 보낼까.
처음 당신을 만났죠. 만나자마자 울었죠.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 그러고도 그대 고마움을 몰랐죠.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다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힘드셨다는 거 이제 알아요. 나 때문에 많이 우셨죠. 그때 왜 그랬는지, 몇 번이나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내 작은 선물을 너무 감동하세요. 당신은 나에게 세상을 선물했잖아요. 잘할게요. 내가 잘할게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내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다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당신은 나의 어머니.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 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이 땅의 끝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저는 레인보우 중창단 메조소프라노에서 활동하고 있는 송문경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그동안 연습을 많이 못했는데 이렇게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동영상도 찍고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게 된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힘들었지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노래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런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중창단 이런 것들을 찾고 있었던 도중에 레인보우에 대해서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많은 수는 아닌데 우리가 또 되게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매주 한 번씩 하는 거여가지고 그 시간들을 다 귀하게 생각을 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너무 분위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환경도 저희가 중창을 할 수 있는 모든 환경들, 피아노를 비롯해서 또 좋은 지휘자님이 오셔가지고 환경도 아주 좋은 상황 속에서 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에게는 정말 이 중창하는 시간이 너무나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되게 힘든 상황이었을 때 이 레인보우를 알게 됐고, 또 저희 시각장애인들이 <clears throat> 다른 활동을 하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노래로서 또 음악으로서 이런 마음에 있는 것들을 풀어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여기 와서 노래를 하면서 제 마음에 많이 힘을 얻고 또 에너지를 얻고 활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에서 한번 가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여기 레인보우 우리 지휘자님 너무 훌륭하시게 시각장애인들에게 너무 잘 맞도록 지휘를 해주시고 계시고, 또 오시면 노래하면서 마음에 있던 묵혔던 것들 이런 것들이 정말 스트레스를 확 풀 수 있는 그러한 장소이기 때문에 시간을 내셔가지고 반드시 이곳에 오셔가지고 함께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레인보우 중창단은 비장애인과 시각장애인이 같이 함께 노래를 부르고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10시부터 12시까지 2시간 동안 연습을 하는데 건전가요와 또 가곡 이런 걸 연습하고 있습니다. 항상 정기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6회가 진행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실로암 효명의 집 요양원하고 그 다음에 중구 필동에 있는 노인요양원, 그리고 또 화상복지관에서 그 개최하는 그 외부 공연, 그 다음에 강남장애인복지관, 그 밖에 점자 기념일 행사, 또 기타 장애인 기관 문화 행사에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저희 레인보우 중창단이 중구 필동에 있는 노인요양원에 어르신 생일잔치 축하 파티에 저희가 공연을 갔었거든요. 거기서 어르신들이 저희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따라 부르고 춤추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정말 저에게 가슴이 뭉클해서 기억에 남습니다. 네, 저희가 주말에 연습을 하다 보니까 항상 그 개인적인 그 평상시에 때는 하고 싶어도 여기 단원들이 다 직장이 있어요. 그래서 토요일 날 주말에 연습을 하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출석 역에 좀 저조하거든요. 그래서 한 소리 내기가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단원을 너무 이렇게 많이 활성화시켜서 모집을 하고 싶은데 주말이다 보니까 그런 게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제 바람은 더 많은 그 요양원을 방문해서 즐거움을 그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교정, 그 교도소 같은 그런 곳을 찾아가서 우리가 노래를 불러서 그분들에게 많은 희망이 되게 해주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제가 이 자리를 있기까지 우리 황인성 지회자님, 그 다음에 반주자님 정말 물심양면으로 저희 레인보우를 열심을 다해서 해주셔서 저희가 많은 발전을 했고요. 또 일이 어려운 가운데서 긴 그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이 행사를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우리 그 단원들이 열심을 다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연습을 해서 이렇게 공연을 갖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또 우리 여러분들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정말 저는 감개무량하고 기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한 많이 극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